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 일 월요일입니다. 여호수아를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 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맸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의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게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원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 날이 무교병과 그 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산물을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행하게 하고 유월절을 지키게 하는 장면입니다. 요단강 서쪽의 아모리 사람들의 모든 왕, 그리고 이제 해변 가나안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셨다. 요단강을 건너게 하실 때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죠. 흥미로운 표현이 우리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를 건너게 하셨다.
라는 표현이 나오고, 또 우리 오늘 읽은 본문 속에서 후에도 우리라는 표현이 더 나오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라고 하는 표현은 여호수아서를 기록한 이가 이제 여수, 여, 요단강을 건넌 이들과 그 중에 있었던 것을 저희로 상상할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를 건너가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다. 정신을 잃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요단강을 건넌 후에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을 정복하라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할례를 먼저 행하게 하십니다. 할례를 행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백성들, 남자들, 모든 군사들을 의미하는 거죠. 군사들이 광야길에서 죽었다. 그때 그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은 다 할례를 받았었는데 광야에서 태어난 이들은 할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왜 애굽에서 나온 할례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왜 광야 중에 다 죽게 되었는지 그 이유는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여호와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리라고 한 말씀처럼 아까 또 다시 우리라는 표현이 나오지요. 그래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 광야 이 세대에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할례를 행하게 하시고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할례를 행합니다. 할례를 행한다고 하는 부분은 단순히 어떤 종교적인 어떤 의식의 문제가 아니고 육체적인 어, 이렇게 가, 그 어떤 피해 같은 게 주어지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창세기를 읽다 보면은 어, 야곱에게 딸 다말이라는 딸이 있었는데 이 딸이 이제 세겜이라는 곳에서 밖에 구경을 갔다가 세겜 족장이죠. 족장의 아들에게 이제 겁탈을 당하게 되고 그 아들이 다말을 사랑해서 청혼을 해올 때에 다말에 대한 복수를 계획한 다말의 형제들이죠. 오빠들이죠. 야곱의 아들들이 어떤 꾀를 내냐면 우리 누이 다말과 결혼하기를 원하면 너와 내 부족의 모든 남자들이 할례를 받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제 실제로 어, 이 다말과 결혼하기를 원했던 세겜 족장의 아들이죠. 아들은 자신의 부족들이 다 할례를 받게 행하고 누워 있을 때에 어, 이제 야곱의 아들들이 이렇게 습격을 해서 이제 갑자기 급습을 해서 할례를 받고 누워 있는 세겜 어, 족의 남자들 다 죽임으로 복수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말은 이 할례를 받는다고 하는 부분이 얼마나 어, 이, 이 전쟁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또 적이라고 하는 존재의 어떤 그 힘 앞에서 무력하게 만드는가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여리고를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할례를 행하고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린다고 하는 부분이 사실 무방비 상태인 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굉장한 믿음의 결정이고 또 순종을 행할 때 굉장한 위험을 감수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위험을 감수하게 하시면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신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임을 기억하게 하고 애굽의 수치를 떠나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치가 떠나갔다라는 의미에서 그곳을 길갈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길갈에 진을 쳤을 때가 이제 새해, 어, 새해 첫 달에 십사 일, 이제 십오 일이었고, 그때에 이제 여리고 평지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고 있는 것이죠. 유월절을 지키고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고 무교병과 볶은 음식을 만들어 먹을 때에, 어, 약 이제 가나안 땅의 음식을 먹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날부터 만나가 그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족속들과 전쟁을 앞둔 여리고성 앞 길갈에서 해를, 세례, 해, 할례를 베풀고 여리고 성지에서 유월절을 지킨다. 이렇게 요약해봤습니다. 묵상 나눔입니다. 이스라엘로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신 하나님의 기적은 가나안 사람들의 마음과 정신을 녹아내리게 했습니다. 자기 백성을 친히 이끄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그들은 어떤 강력한 군대를 만난 것보다 더 큰 두려움에 휩싸인 것입니다. 나는 나의 대적들이 나를 위하신 하나님 때문에 이미 떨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명령을 내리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베풀게 하십니다. 이렇게 길갈에서 할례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의 노예로 겪은 수치와 광야에서의 실패의 죄책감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새로운 정체성을 갖게 됩니다. 적진을 바로 눈앞에 두고 무리하게 할례를 행하는 일은 인간의 상식으로는 어리석어 보이는 일 같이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새로운 세대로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자기 백성을 향해 어떤 일의 성취보다 먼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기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바로 헤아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할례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이 언약 백성인 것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과거의 수치를 제거해 주시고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게 허락하십니다. 오늘날에는 성령을 따라 마음의 할례를 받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는 이 약속을 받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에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의 삶에서 고통스럽던 과거의 수치를 모두 뽑아 버리시고 의의 나무를 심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생활하는 사십 년 동안 내려주시던 만나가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난 소출을 먹은 다음 날부터 내리지 않습니다. 이제 광야 생활이 끝나고 약속의 땅에서 정착 생활의 시작, 시대가 시작된 것임을 알려주십니다. 자기 백성에게 필요한 것을 아시고 그 때에 맞게 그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정확한 것을 정확한 때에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섬세한 배려를 느껴보십시오. 유월절 지키는 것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꼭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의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권능을 기억하며 그 능력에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약속의 땅을 정복하는 과정에 있게 하시고 또 그 과정에서 함께 하실 것에 대해 확신하게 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일하심 아래 살고 있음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수치와 나의 죄책감을 굴러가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 중에 있으며 그 언약을 이루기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권능 아래에서 하루하루 사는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에게 주어진 이 용서와 사랑을 누리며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에게 주어진 또 보여준 하나님의 사랑을 누군가 나누고 공유할 줄도 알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